김해 초정 아이씨에서 시작해서 회동 아이씨까지 연결하는 대장정, 부산시와 부산 시민을 위한 초대형 프로젝트, 부산의 동과 서를 하나로 연결해줄 산성터널 접속도로 현장을 소개하겠습니다. 부산은 도심을 통과하는 차량의 분산을 통해 교통체증을 해소하고 지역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세계 순환도로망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내부 순환도로, 외부 순환도로, 외곽순환고속도로 등 세계 순환망은 모두 하나로 연결됩니다. 외곽순환고속도로는 부산 울산 고속도로 일광에서 출발해 경부고속도로와 신대구 부산고속도로와 만난 뒤에 김해시 진영읍에서 남해고속도로와 합쳐집니다. 특히 이번 사업 구간과 연계된 외부순환도로망은 사하구 하단동을 시작으로 부산신항 배후도로, 화명대교, 건설 중인 산성터널, 윤산터널을 지나 해운대, 광안대교를 연결하는 총길이 팔십이 점 일사 킬로미터인 도로망입니다. 경남과 부산을 바로 연결하는 것은 물론이고 서부산과 동부산의 단절을 해소할 중요한 도로입니다. 부산은 금정산이라는 명산이 자리 잡고 있어 해마다 많은 등산객들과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는 반면 산악 지형으로 인해 도로를 건설하기에는 최악의 지형 조건으로 남북측 도로는 발달되어 있는 반면 동서 지역을 연결하는 도로들이 특히 부족한 실정입니다. 김해나 강서구에서 해운대까지 차량으로 이동 시 만덕 일, 이 터널을 이용하거나 양산시를 우회하거나 아니면 산성로를 따라 금정산을 넘어야 합니다. 또한 기존 동서고가도로 역시 상습 지정체로 인해 사회적 비용 손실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추가적인 동서축 도로 건설이 시급한 실정이며 산성터널 접속도로의 건설은 모든 부산 시민의 간절한 소망이기도 합니다. 본 공사는 외부순환도로의 일부 구간으로 금정산 산성터널을 연결해주는 금정측 접속도로 건설 공사입니다. 산성터널을 중심으로 화명측, 금정측, 양측으로 나뉘며 금정산을 통과하는 오 점 육이 킬로미터 민자투자사업 구간인 산성터널을 지나 산성터널로 진출입을 위한 램프가 설치되어 지하차도와 연결되는 이백 미터 구간은 이공구, 금정구 도심지 하부 지하차도와 상부도로 일 킬로미터 구간은 일공구, 윤산터널에서 회동 아이씨까지 이 점 영이 킬로미터 구간은 삼공구로 시공 경험이 풍부한 유수한 회사들이 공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착공을 시작으로 이천십팔 년 구월 지하차도 구간을 완공하고 이천십구 년 윤산터널을 통과하여 회동 아이씨까지 사업 구간을 완공 예정입니다. 총 연장 삼 점 이사 킬로미터, 왕복 사 차로 지하차도와 왕복 육 차로 상부 도로로 구성됩니다. 금정구 도심지와 온천천을 가로지르는 지하차도 공사는 상부에서 운행하는 기존 차량의 운행에 지장을 주지 않기 위한 철저한 단계별 시공을 하고, 온천천 구간의 장전교 구간은 기존 교량은 철거하고 신설 교량을 설치하여 삼 차로에서 왕복 육 차로로 시공되어 차량 운행이 더욱 원활해집니다. 중앙대로를 지나 산성터널과 윤산터널로 up down 램프가 설치되어 원활한 진출입이 가능하도록 하였으며, 상부 공간은 주민 쉼터로서 도심 속 여유로운 공간으로 재탄생합니다. 윤산터널은 지질 변화에 대응하기 쉽고 다양한 보조공법 적용이 가능하여 굴진율 향상 및 경제성, 시공성이 우수한 나튼 공법을 적용하여 시공합니다. 터널을 지나면 기존 회동 아이씨에 교량 세 개소를 추가 설치하여 경부고속도로와 연계될 수 있도록 합니다. 자연 파괴를 최소화하는 친환경적 건설, 도심지 미관을 고려한 건설, 효율적인 건설, 주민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편리를 제공하는 안전한 건설을 위해 노력합니다. 산성터널 접속도로 건설 완공으로 인해 만덕 일, 이 터널 유입 차량이 이십이 퍼센트 분산되어 지정체 문제를 해소할 수 있고 통행시간이 대폭 단축되어 편리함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또한 내외부 순환도로망 구축은 물론 서부산과 동부산의 도심 접근성을 높이며 부산, 울산, 창원, 경남권을 하나로 연결하여 관광 활성화, 지역균형 발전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빠르고 역동적인 도로, 부산의 균형 발전의 지름길. 현장에서 시작되는 시민 최우선 책임 시공으로 사람과 기술, 문화를 융성하는 부산의 밝은 미래를 약속드리겠습니다.